오, 와우, 우와, 오, 졸라 크다.
이십 초 되겠지.
봐봐, 이십짜리 나왔어. 이십짜리. 오, 우와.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스테이크야, 완전히. 여러분들 지금 빨리 오세요.
두부님이 이거 볼락 많이 잡고 그 상나바라고 사주셨어요.
십 년 했는데 <laughs> 낚시를 열 번밖에 안 갔어. <laughs> 일 년에 한 번씩 간 거예요.
던지고 바로 텐션 잡고, 네, 바람 안 불 때는 왔어요.
던지고 텐션 잡고. 왔어요?
네, 이렇게 텐션만 잡고 있어도 쭉 치거든요.
우와. 아, 그냥 던져놓고 그냥 바로 물어요?
그래서 텐션만 잡고 있으면
이야, 또. 원줄은 영 점 삼오예요, 여러분. 쇼크리더 영 점 팔오, 텅스텐 지그 일 점 오오, 그리고 이 인치 그 빈스틱 있죠. 예, 요걸로 해볼게요, 여러분들.
네,
텅스텐 경고. 오, 그렇지, 왔다. 오, 손맛 죽여본다. 라인이 가네, 야도. 오. 이야, 손맛 죽인다. 아, 이게 입말이고, 퉁퉁퉁퉁퉁퉁.
네,
야, 여러분들. 졸라 재밌네.
바로
왔다, 왔다. 오, 밑에 또 물어보네.
밑에 있는 애들이 조금 커요.
예. 방금 살짝 바닥에 걸려가지고 살짝 호핑 한번, 그 살짝 뛰었다가 내리니까 바로 물어보네. 오. 아우, 좋아요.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어, 또 잡았어요. 기장을 한다, 아주. <laughs> 어, 이쁘죠? 아, 봐볼게요. 오, 와우, 우와. 오, 졸라 크다. 오, 여러분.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여러분 봐봐, 이십짜리 나왔어. 이십짜리.
알배기.
알배기. 와.
알배기는 방생해야 됩니다.
예.
잡으실 때 이렇게 꽉 잡지 마시고 이렇게만 걸치시고 그 상태에서 그냥 가볍게 툭 밀어주세요.
어, 손목 선임으로만요.
그럼 라인이 방출이, 네, 방출이 더 잘 돼요. 떨어짐과 동시에 바로 텐션을 잡으시고 이렇게 입질이 들어올 경우가 많거든요.
예. 십 초 지났다. 그럼 어떻게 해요?
십 초 지났다 그러면은 jerking을 두 번, 그리고 다시 폴링.
예. 전프로님이 또 소고기 사갖고 오셨어요. 스테이크야, 완전히. 이야. 여러분, 아세요? 여수 바닷가에서 볼락 낚시하면서 갯바위에서 먹는 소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녹는다, 녹아! 여러분들 다 아는 그 맛입니다. 와! 예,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이 아는 그 맛이에요. 녹는 맛. <laughs> 그렇지, 왔다, 왔어. 그렇지. 바로 호핑이 왔어.
오, 우와.
오, 좋아. 아우, 이거네. 오호.
아이씨, 왔어요.
여러분, 맞죠? 호핑 딱 칙칙 해보기 액션 좋은 게 바로 와보네.
왔어. 그렇지. 오, 사이즈 좋다.
오, 오, 좋다.
오, 사이즈 좋아.
오.
오, 빨리 와, 임마. 힘쓰지 말고. 죽여버렸다. 이야, 볼락이 따라와. 볼락이 따라와. 네가 뭐 무늬 오징어냐? 또 왔어요, 여러분. 또 왔어.
밀면 나와요.
계속 나와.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말이. 아따, 손맛 좋다. 여러분, 나 그만 잡고 싶은데. 계속 나와요, 볼락이. 이쁘죠? 여러분, 전프로님 진짜 계속 잡아요. 그렇지, 왔다. 오! 폴링 바이트. 그렇지.
오.
오! 조금만 멀리에서 물어도 사이즈가 좀, 좀 좋네요. 그렇지, 오케이. 오! 여러분, 멀리에서 계속 나와. 그렇지. 여러분, 오케이, 재밌어요. 여러분, 봐봐. <laughs> 계속 나와, 브로. 계속 나와. 아, 나 그만 잡고 싶다.
오, 왔습니다.
또 왔어요? 또 왔어요, 여러분. 오, 오, 사이즈 좋다. 몇 센, 몇 센치요? 오케이, 손맛 좋다. 오케이, 말이. 우후. 여러분, 이게 위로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하고 딱 가만히 폴 시키고 있잖아. 그러면 와서 물고 마. 와, 이야. 와, 근데 야, 임신해서 안 되겠다. 여러분, 봐봐요, 이거. 와, 크죠? 와, 엄청 두꺼워. 엄청 두꺼워요.
방생할게요. 알겠으니까요.
어, 입질 왔다. 그렇지. 오케이. 와, 입질 알고 잡은 게 진짜 좋다. 감 다 와본 것 같아, 느낌이. 그렇지, 왔다. 그렇지, 왔어요.
나이스.
오케이, 말해. 여러분, 계속 나와요. 그렇지, 왔다. 예, 왔어요. 오케이. 예, 이제 방법을 알았어. 그렇지, 왔어요. 예, 라인이 쭉 당기네. 오케이. 오, 사이즈 좋다. 예, 여러분. 큰 놈 잡았어요. 오! 드래풀이다, 드래풀이요. 이십짜리 나왔어, 이십짜리. 이야, 따요. 와, 진짜 크다. 하도 많이 잡아서 웜이 좀 휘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죠.
나이스.
손맛 좋아. 봐보세요, 여러분. 십육 뱅키시 천 번에, 이거 뭐죠? 아지도, 예, 칠이이 에이치. 오케이, 오, 와, 사이즈 좋다. 몸뚱아리 봐봐, 여기. 보이죠? 배 볼록 해가지고. 로드가 너무 재밌는데요, 이거. 바닥이 이제 아닌지 느껴져 버려요. 아까 이걸로는 잘 안 됐는데. 아, 희한하네, 이것이. 이것도 라인이 딱 쳐주고 봐. 그렇지, 왔어요. 오, 사이즈 좋다.
오.
그렇죠. 오, 좋아요. 여러분, 너무 재밌어요. 그렇지, 입질 왔어. 그렇지, 왔어. 이제 완전히 알아버렸어, 여러분, 제가.
또.
오, 사이즈 좋다. 막 파고드네.
오. 좀만 더 크면 되는데.
입질 왔어요, 입질 왔어요. 그렇지, 왔어. 오케이. 오, 사이즈 좋다. 오, 좋아요. 오케이. 오, 좋아요. 그렇지.
사장님, 두부님이 과자 하나 만들었어요.
또 뭐야? 정프로님 때문에 미쳐버리겠다 진짜. 오, 바닥에 물어. 계속 나오네. 야도 알적인갑다. 무겁다. 배 통통 오죠. 와우. 그렇지, 왔다. 오케이.
나이스.
또 잡았어요. 그냥 계속 나와. 킵한 거는 이 정도. 십팔 센티미터 이상.
맛있게 구워 먹을게요.